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 미술 선생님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영상으로 만나보게 되네요. 선생님이랑 직접 수업 안 한다고 해서 대충 하거나 성의 없이 하면은 절대 안 돼요. 선생님 다 확인해 볼 거예요. 네, 선생님 오늘은 또 재미있는 수업을 준비했어요. 뭐냐면 무인도에서 살아남기를 그려볼 거예요. 네, 내가 무인도에 간다면은 어떻게 뭐가 필요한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그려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이 활동지를 준비했어요. 이 활동지 이 부분이 섬이에요. 무인도. 무인도는 말 그대로 사람이 안 사는 섬인데 거기에 우리가 표류가 됐어요. 표류가 뭔지 아시죠? 네, 둥둥둥둥 배를 타고 바다에 가다가 그만 풍덩하고 바다에 빠져서 나도 모르게 무인도에 어떻게 표류하게 됐어요. 거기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을까, 어떻게 뭐 하면서 살 수 있을까를 한번 상상해 보는 거예요. 자, 뭐가 필요할까요? 무인도에 가면은? 선생님은 한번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래서 나무에 불을 지펴서 연기가 날아가게 해서 에스오에스 구해주세요 해서 멀리서 이 연기를 보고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그림을 한번 그려봤고요. 여기는 또, 또 이렇게 그냥 가족끼리 또 그냥 텐트 치고 어, 무인도로 소풍 오듯이 이렇게 그냥 좀 살아남기 위해서 여기에 생선으로 또 고기도 구워 먹고 또 이렇게 뒤에 보이죠? 화산 폭발하고 이렇게 그냥 행복한 그림도 한번 그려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자유롭게 상상해서 한번 그려보세요. 자, 선생님이 한번 무인도에 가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어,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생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어, 밥을 해 먹거나 뭐 먹으려면은 불이 필요하잖아요. 불이 필요할 때 여기 이 장면처럼 불을 그 나무를 막 돌려가지고 불을 지피는 옛날 방법이 있어요. 또 그렇지만 가지고 가려면 또 필요한 뭐 이런 여기 보이죠? 이런 성냥 같은 거.
성냥도 가지고 가면은 유용하게 쓰이겠죠. 성냥. 성냥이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나와 있는 장면이에요. 이거는 선생님이 이제 그리는 장면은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좀 쉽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성냥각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는 이런 성냥각으로 불을 켜서 불을 냈었어요. 자, 또 이번엔 우리가 맛있는 물, 생수를 한번 또 가져가면은 좋겠죠? 물이 중요하니까. 자, 자, 생수 또 물은 많이 마셔야 돼요. 생수도 가져가고 또, 어, 뭐가 필요할까요? 음, 자, 전 불을 우리 무인도에 가면은 좀 껌껌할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또 비치는 또 불이 또 있어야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환하게 비치는. 선생님은 이렇게 텐트를 쳤지만 우리 친구들은 거기다가 또 뭐, 또 여기에 제가 어떤 친구 해보니까 이게 무슨 수영장을 커다랗게 워터피아처럼 또 만들어서 또 재미있게 노는 그런 또 장면을 또 그리기도 했고요. 항상 선생님이 생각하는 거는 좀 더 창의적으로 더 상상력을 발휘해서 더 재미있게 그려주기를 좀 선생님은 원해요. 그 다음 어, 나침반 같은 거 있으면은 또 좋겠죠? 방향을 알 수 있는 나침반, 여기 위치가 어디인지 이렇게 남과 북을 알 수 있는 그런 나침반이 있으면 음, 우리가 그 무인도를 또 탈출할 수 있었을 때, 있을 때 되게 또 도움이 돼요. 또 자세히 볼 수 있는 무슨 돋보기, 여기 위치가 어딘지 자세히 볼 수 있는 또 돋보기 같은 거 또, 또 필요하겠죠. 음. 음. 자, 또 아프면 안 되니까 구급약도 또 아플 때 뭐 반창고라든지 또 응급처치할 수 있는 그런 구급 약상자 또 가져가면은 또, 음, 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은 더 자유롭게 또 생각을 해보고 더 창의적으로 또 생각해서 더 재미있고 한번 또 멋지게 한번 그려보세요. 네. 안녕. <laughs>